채 썰 때보다 살짝 더 굵게 좀 썰어주세요. 자, 앞으로 나란히 나란히 세워놓고 여기 썰 때도 살짝 굵게. 다진 마늘 반 수저하고요. 이렇게 새우젓 많이 뜨지 말고 밥 먹듯이 이렇게 좀 떠서 한 수저 하고요. 들기름 2수저 넣어주고요. 들기름이 없으시면 식용유 한 수저 넣으셔도 돼요. 불을 켜놓고 뒤적뒤적 해주세요. 무 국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물 한 200ml 정도 빙 둘러서 좀 부어주세요. 파 중간만한 거 절반이요. 요 채 치듯이 이렇게 좀 쳐주세요. 이렇게 도중에 앞뒤로 한번은 꼭 뒤집어 주셔야 돼요. 간도 쏙 빼고 맛있게 되죠. 그래서 뚜껑을 더 덮어주고, 들깨가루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넣고요. 참기름 반 수저 조금만 넣고, 그리고 썰어놓은 대파도 넣고 이제 한 번만 홀랑 뒤집어주면 완성. 혹시 싱겁다 싶으면은 천일염 소금 한 꼬집만 넣으세요. 그리고 이 국물이 조금 있어야 맛있어요. 깨를 좀 뿌려주고 맛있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